안녕하십니까. 모듈러 주택 선두주자 스마트하우스 하루홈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저희 스마트하우스 하루홈 투게더 이십삼이 되겠고요. 평수는 이십사 점 일오 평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의 구성은 오른쪽에는 침실 두 개, 가운데는 현관 및 화장실, 그 다음에 좌측에는 거실 및 주방이 되겠습니다. 투게더 이십삼 변형 이십사 평짜리 사이즈는요, 가로 십이 점 사 미터, 우측에는 육 점 팔 미터, 좌측에 침실 두 개 쪽은 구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 여기는 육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침실 쪽은 삼 점 사 미터, 여기는 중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건축주께서 데크를 원하셔가지고 여기 중정까지 어, 데크를 했습니다. 여기에 나무 같은 거 하나 심어 놓으면은 조경에 이뻐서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데, 고객께서는 이제 여기까지 데크를 시공해 달라고 해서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현관에서 나오면은 데크가 있는데 거실 쪽에서도 나올 수가 있고요. 이 데크는 이제 방무 처리한 방무 데크입니다. 이십일 밀리미터 상판 콤보가 되겠고요. 여기 데크 부분은 건축비에 제품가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추가 비용으로 내셔서 목재 데크를 하시던 합성 데크를 하시던 돌 데크를 하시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서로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고객의 취향에 맞게끔 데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붕은 아스팔트 이중 그림자 싱글이 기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골조는 경량 목구조가 되겠고, 단열재는 여기는 중부 일 지역이라서 그에 준한 캐나다산 아이신폼으로 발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이백이 붙고, 그 다음에 레인스크린 설치하고, 그 다음에 외장재 세라믹 사이딩이 시공되었습니다. 레인스크린을 하는 이유는 다 많이 알고 계시지만은, 어, 레인스크린이 없는 경우에는 외장재를 시공했을 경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기 때문에 뭐 추울 때도 있고 습할 때도 있고 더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여기가 습기가 찰 수 있고 곰팡이가 필 수가 있습니다. 외장재에 뭐 목재나 그렇게 단다면은. 그래서 공기층, 그러니까 레인 스크린을 해줌으로써 공기의 순환이 아주 잘 되게끔 해서 지붕을 통해 나갈 수 있게끔 공기층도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기순환이 될 수 있는 집이어야지 아주 좋은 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재의 포인트 부분은 벽돌 모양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밋밋하지 않는 느낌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 자재는 세라믹 사이딩이고요. 요 외장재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걸 전체적으로 하신다면은 추가 비용을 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현관 처마 부분인데요. 어, 만약에 비가 내리고 막 그랬을 때 현관문이 요 부분에 있으면은 나올 때 비를 맞게 되잖아요. 그래서 현관문을 안쪽에 설치함으로써 비가 왔을 때 비를 안 맞을 수 있게끔 하겠고, 볕에 이제 현관문이 닿으면 바랄 수도 있고 뜨거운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어서 현관문을 안쪽에 이렇게 된 모델입니다. 그러면, 어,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셨는데요. 오른쪽에 보면은 신발장이 있는데 밑에는 갭을 두어 가지고 신발을 넣을 수 있게끔 했고, 이거는 저희 스마트하우스에서 이제 서비스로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좌측에는 전기 분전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통신함. 어, 외부의 통신을 통해서 일로 오면 되고, 인터넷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실 쪽이나 각 방에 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일괄소등. 그러니까 방에 뭐 만약에 불을 안, 끄, 안 끄고 나왔으면은 전체적으로 끌 수 있는 거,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입니다. 여기 중문을 설치해 드렸는데 겨울 때는 냉기가 한 번 더 걸러줄 수 있게끔 도어를 설치해 드렸고, 여름 때도 좀 뜨거운 열기가 들어오지 않게끔 한 번 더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 삼연동 도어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어, 여기 좌측에는 안방, 그 다음에 침실 이가 있고요. 이쪽에는 가운데 쪽에는 화장실, 다용도실, 이쪽은 거실, 주방 가구가 되겠습니다. 우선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드슬램 십이 인용 탁자를 설치할 수 있게끔 거실 넓은 부분입니다. 예, 좌측에 보시면은 아트월을 설치해서 뭐 벽걸이 티비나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뭐 가구를 넣어서 위에다가 티비를 넣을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중앙 컨트롤기입니다. 여기는 각방 온도 조절기 없고 작은 평수로 해서 건축주께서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중앙 온도 조절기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비디오폼도 설치해 드렸고요. 어, 누가 왔는지 안 왔는지 여기서 볼 수도 있고요. 내부 마감은 어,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실크 도배로 시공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창호 삼 중 페어가 들어갔는데요. 어, 여기가 중부 일 지역인 만큼 되게 춥습니다. 양구가. 아시죠? 양구 되게 추운지. 그에 준하는 기밀 일 등급, 단열 일 등급짜리 어, patio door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국식 창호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유리가 세 장이고 이 안에는 아르곤 가스가 차 있습니다. 외부에 은제질 되어 있는 노이 코팅, 그 다음에 가운데 유리에 노이 코팅 돼서 두 개로 해서 기밀 일 등급, 단열 일 등급의 창호가 어, 지금 저희가 설치를 하-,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닥에도 사면이 다 아이신폼으로 시공하였고요. 바닥에 건식 온수 난방을 했고 사십 밀리미터짜리 단열재가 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엑셀로 한 줄로 가서 다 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이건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끼는 방식인데 이거는 본드를 발라서 붙이는 방식입니다. 이건 새로운 모델이 나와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싱크대가 있는데요. 네, 싱크대 색상은 어, all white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광, 깔끔한 파스텔 톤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무광으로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 쿡탑 삼 구짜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view가 좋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도 창문을 하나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창문 옆에 보시면은 저희가 자랑하는 열회수 환기 장치, 이거를 항상 켜놓으면은 내부의 나쁜 공기가 밖으로 나가고 외부의 신선한 공기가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계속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계속 이제 공기 순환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등이 있는데 다 이것은 엘이디 등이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 타공을 해서 매입 등으로 엘이디 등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 만약에 이걸 타공하게 되면은 저희가 단열재가 싸져 있기 때문에 단열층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엣지 등이라고 해가지고 얇은 등, 그걸 이제 천장에 붙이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들이 요즘에는, 예전에는 남자분들이 등도 잘 갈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못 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갈기 쉽게끔 이제 엣지 등을 붙여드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드라이버로 열어서 떼고 그냥 기존 사다가 껴 놓으시면 됩니다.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 및 어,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엘피지 가스 보일러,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본에는 전기 바닥 필름으로 돼 있어서 뭐 온수난방이나 보일러 같은 경우는 어, 별도의 금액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 복도를 걸어오다 보면은 요 우측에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한샘 시스템 바스고요. 그 다음에 벽체는 휴판넬, 어, 바닥은 휴플러, 이거는 물기가 있어도 미끄럽지 않습니다. 샤워 부스를 뭐 파티션을 해드렸고요. 어, 여기는 벽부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변기, 뭐 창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에 나와서 우측에 작은 방, 그러니까 침실 이가 있고요. 침실 이를 열어보시면은 침실 이 같은 경우는 한 두 평 정도 되고요. 어, 높이는 한 이천사백 정도 되고, 어, 여기는 실크도배로, 어, 시공해 드렸습니다. 창문을 개방감 있게 해드려서 저쪽에 view가 좋아서 건축주가 원하셔가지고 좀 큰 창으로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침실 이를 나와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안방은 한 세 평 정도 되고요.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두었고 창호가 설치되었는데, 어, 남쪽을 바라보는 거 햇볕이 잘 들어오게끔 해서 이렇게 시공하였고, 좌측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뭐 드레스룸에 간이용 행거를 설치해도 되고 뭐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되고 이렇게 이불을 많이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드레스룸을 해드렸습니다. 투게더 이십삼 모델은 세 모듈이 되겠고요. 공장에서 한 한 달 동안 지어졌고요. 그 다음에 현장에서 한 십오 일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지붕 서까래 공사를 현장에서 하기 때문에 한 오 일 정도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만약에 지붕 서까래 공사가 없으면은 한 십 일 안에서 다 끝납니다. 오늘 보신 투게더 이십삼 모델 제품가는 평당 사백칠십이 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일오사사 칠이칠일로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니까 꼭 전화 주십시오. 여기까지 스마트하우스 하루홈 이부장이었습니다.
일오사사 칠이칠일 스마트하우스 하루홈.